곤지암.
어.
곤지암 있는데 옆에 숲 있잖아요. 화담숲.
화담숲, 예.
화담숲 갔을 때 거기서 너구리 이끼를 봤는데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유명한 이끼숲인데? 예.
우리한테 DMZ가 있잖아요.
있죠.
DMZ 가보고 싶어. 가보셨어요? 거기 숲이 완전...
저는 가봤죠, 거기.
아, 진짜요? 공연하러?
아니, 군생활.
아, 그땐 힘들었겠다.
곰도 보고.
아, 진짜.
곰! 근데 저 약간 좀 동물 운 좋은 편이에요.
아, 그래요?
진짜로?
그런 거 있는데, 진짜.
아, 이건 진짜 있어.
제주도에서 돌고래도 봤고
어.
아, 돌고래 쇼 말고 그 리얼 돌고래.
뭔 소리야 갑자기?
아니, 이게 운 진짜 좋다.
뭐야, 물 좀 마셔라, 물 좀.
나는 항상 보러 갔는데.
한 달 전에 캠핑 갔을 때 뱀 봤어요.
아, 뱀.
응.
캠핑도 저기 좀 하세요?
완전 초보.
아.
지금까지 총 해봐야 한 10번 갔나?
그래도 뭐.
응. 근데 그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자연 속에 있는데 내 공간이 있잖아요.
뭐야 뒤에서?
너무.
뒤에서 되게 거슬리네. 아니 내려 택시 타고 와. 분위기 깨고 왜 그래? 둘이 분위기 좋은데.
아니, 딸꾹질이 나는 거 어떡해.
딸꾹질이 나와가지고 저 입을 틀어 막아야지.
나는 그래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되니까 참고 하는 거야, 속으로.
난 차가 되게 낡은 차인가 했어. 꺽 그러길래.